근데 옆집, 잠깐만. 옆집에 있대. 10초 이제 전화해.
잠바 예쁘다 이거. 이쁘다. 내 사이즈.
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?
내 사이즈, 내 사이즈.
하나 사줄까?
2X large. 엉클님! 엉클님 오신다! 언니, 패션이 남다르셔. 엉클님.
안녕하세요.
아, 그래요? 안 하시는 건 뭐지? 되게, 어머, 언니.
여기 멋진 게 많네.
네? 이거 남자 사이즈예요? 언니.
작은 거 남자 사이즈 작은 거.
언니. 너무 잘 어울려요. 맞는 거지?
오, 진짜 잘 어울린다.
진짜 잘 어울린다.
아니,
오늘 내 거야, 이거. 오늘 의상이랑 완전 딱인데요?
아니, 나 몇 개를 한 거야?
<laughs> 몇 개를 하고 온 거야?
뭐야, 두 개씩.
오, 이게, 오, 대박.
진짜 잘 어울리시네요.
와.
야, 오늘은 네가 오늘 모델 해라.
오늘 옷 코디를 좋은 거 입구나.
네, 일부러 여기 엉클 좀 온다 그래가지고. 옛날 오빠가 했죠. 뭐야, 또 입고 갈게.
오.
아니, 아까 이게 괜찮네?
그리고 이런 게 따뜻하지, 겨울에는.
오, 나는 이거를 이런 거를 안 입어봐갖고.
겨울에는 그리고 이런 게 따뜻하고, 그리고 따뜻한 게 최고야, 겨울에는.
엄청 따뜻하다. 와, 대박.
<laughs> 두 분 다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?
이거 어떻게 입어? 아, 잘 어울리네.
이거 엄청 따뜻한데?
장난 아닌데? 이거 털이 무슨 털이 안에 있는 거야?
이거?
어디 털이야?
요즘에는 소재가 좋아서 따뜻해.
대박이야.
많이 두껍게 안 나고.
아, 이런 모자가 이쁜데 이게 내
언니 참 카우보이 모자.
오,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언니 빨리 딱 써, 빨리.
아니, 안 들어가. 모자가 되게, 아니야, 작아.
아니야, 이렇게
내 머리 안 들어가.
작아.
걸친
가방도 멋지다.
멋있죠?
매볼까? 한번 매보는 거라도.
이 의상에 지금 맞네. 우리가 엉클준 올라고 오늘 아주 밀리터리 색깔을 막 입고 왔네.
아, 여기 이런 모자 있네.
아, 딱 좋네, 언니야. 언니. 전쟁 나네, 전쟁 났어. 바로 나가시면 될 듯. 귀엽다. 아, 이 모자 어울려.
이거. 어디, 잠깐만, 이거 어떻게, 이렇게 돼야 되고.
이게 지금 꼬여서 그래.
꼬였어. 불 하나라도 뭔가 언밸런스하지만, 응?
이제서야.
응?
아, 잘 어울린다.
모자 좋네.
언니, 그거. 언니야, 그거 쓰고 나가자.
군밤장수. 이렇게.
바로 나가야겠다, 지금.
어때요?
<laughs> 너무 귀여워요.
아, 밀리터리 패밀리.
한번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, 두 분.
부모님께서 밀리터리를 룩을 아주 그냥 기럭지를 시원시원하게 놔주셔가지고.
어때요?
<laughs>
아유, 저 이대로 나가야겠습니다.
어때요?
아유, 자. 6.25 때 태어날 것을.
여기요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좀 많이 줄었나요?
당연히 영향받죠.
음,
여기 이제 그나마 여기 사람들이 인식하기를 이제 이태원이랑 비슷하게 인식을 하니까 주말에 이제 여기 적어도 레스토랑 하여튼 전 세계 레스토랑은 다 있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예, 그러니까 이제 먹거리 투어도 오고 그러는데 주말에 안 움직이잖아 이제 다른 지역.
음.
먹고 살아야지 얘도.
그럼요. 얼마예요? 네, 알겠습니다.
네.
예. 많이 파세요. 예.
그냥 안 망하면 되지 요즘 같은.
아유, 사장님. 아주 곧 저기 대박 나실 겁니다. 감각이. 아,
근데 이런 거는 뭐 매니아층 위주로 장사하면은 꾸준하게 그래도 장사가 잘 되실 것 같아요.
모델이 되겠어.
이거 같이 찍으세요. 이거 독도 홍보야.
아, 독도는 우리 땅. 독도 지킴이 엉클 존. My uncle. 시간 다 없어. 도를 해요. 도를 해. 도를 해. 사장님! 입고 갈게요, 그럼.
구독과 좋아요 꾹꾹!